오늘 본문 말씀은 로마서 8장 18절에서 30절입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서 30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신약 250페이지입니다. 신약 250페이지 로마서 8장 18절에서 30절입니다. 제가 18절, 여러분 19절 우리 서로 교독하고요. 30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느니라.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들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로마서 8장 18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그 앞의 내용을 잠깐 짧게 정리한다면 그동안 바울은 로마에 있는 그 그리스도인들에게 진노의 심판에서 믿는 자에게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의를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바울은 율법이나 할례나 인간의 노력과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가 주어진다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8장에 와서는 믿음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더 이상 정죄함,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양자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증언하죠. 그러면서 17절 말씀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가 되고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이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라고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으로부터 기업을 잇는 상속자가 되었다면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 고난을 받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갑자기 고난이라는 얘기가 툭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이어서 오늘 말씀 18절을 보면 이 18절은 18절로 시작되는데 이 18절은 이 17절 말씀과 연결해야지만 이해할 수 있습니다. 17절에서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 상속된 자는 미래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을 받아야 한다라고 말하죠. 그리고 18절에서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 현재의 고난과 장차 나타날 미래의 영광을 서로 비교하면서 바울이 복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바울의 고백이라는 관점으로 본다면 지금 바울은 고난을 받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심령은, 그의 믿음은 미래에 누리게 될 하나님의 영광, 그 영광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바울의 삶을 보면 그는 늘 좁은 길을 걸었습니다. 늘 그 고난 가운데 있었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굶기도 했고 매와 채찍질을 받기도 하고 심지어 돌을 맞아서 죽을 지경까지 갔습니다. 사람들은 바울이 죽었다 생각하고 성 바깥으로 내어 던졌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가는 곳마다 바울을 죽이기 전까지는 음식도 물도 입에 대지 않겠다라고 말한 그 열성 유대인들이 늘 쫓아다녔습니다. 바울을 살해하기 위해서 바울은 또 그들에게 살해 위협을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고난 가운데 있지만, 그의 몸은 고난 가운데 있지만 그의 영혼은 장차 하나님과 누리게 될 그 영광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믿는 자에게는 고난의 연속입니다. 때로는 질병으로 인해서 몸이 아프고 때로는 하루하루를 살기 위해서 지친 몸을 이끌고 일을 나가기도 합니다. 또 외부로부터 오는 핍박과 어려움과 경제적인 그런 어려움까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안에는 내적 갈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특히 믿는 자에게는 오늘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세상의 가치관과 하나님의 말씀이 충돌하면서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내가 믿음대로 살 것인가, 아니면 남들이 다 하는 것처럼 적당하게 타협하면서 신앙생활을 할 것인가에 대한 믿음의 갈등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믿는 성도들에게 이러한 신앙 갈등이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13절과 14절을 보면 좁은 문, 좁은 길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고 크고 넓은 길은 멸망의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를 따라오거든 그 크고 넓은 길, 쉬운 길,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성공의 길, 편한 길로 가지 말고 이 좁은 문, 좁은 길로 들어가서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로 걸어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우리에게 예수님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바울의 말에 의하면 장차 누리게 될 그 영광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장차 누리게 될 영광을 설명하기 위해 세 가지의 탄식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탄식은 우리에게 미래의 소망을 바라보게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이 세 가지 탄식과 함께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미래의 소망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피조물의 탄식입니다. 22절 말씀을 보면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다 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피조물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주 만물을 말합니다. 피조물하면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살아서 움직이는 생물, 그리고 살아서 움직이지 못하는 돌과 같은 그런 무생물로 나뉘어져 있죠. 하나님이 이 땅을 처음 창조하셨을 때 생물과 무생물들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피조물들을 보시기에 아름답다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평화롭고 안식을 누렸던 그 창조의 세계가 오늘 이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죄악으로 인해서 그 안식은 깨어졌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다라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라고 했던 것들이 저주와 탄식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죄로 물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땅의 피조물들을 보면 이 탄식하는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생물의 생물들이 살아있는 것들이 탄식하는 것을 보면 너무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텔레비전에서 자주 봤던 동물의 왕국이라는 다큐멘터리가 있습니다. 힘 있는 동물이 힘없는 동물을 잡아먹죠. 약육강식의 처참한 광경을 볼 수 있습니다. 약자는 비명과 탄식을 그치지 않습니다. 힘 있는 동물한테 잡혔을 때 그 비명과 탄식, 그들이 언제 나를 먹으러 올까, 나를 잡으러 올까 두려워하면서 여기저기 살펴보는 그런 두려움 속에 떨어져 있는 그들의 탄식. 뱀이 작은 동물을 잡아먹는다 할지라도 뱀은 역시 자기보다 더 크고 힘센 동물한테 잡아먹힙니다. 동물의 왕이라고 했던 사자도 호랑이도 결국에 인간의 사냥으로 죽게 됩니다. 이 자연세계는 철저하게, 이 생물을 철저하게 힘 있는 자에게 먹고 먹히는 그런 탄식의 세계, 피해 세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탄식의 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무생물은 어떻게 탄식을 합니까? 우리가 오늘날 지구를 보면 때로는 화산이 터집니다. 지난주에 그 하와이에서 또 화산이 분화됐죠. 또 지진이 납니다. 땅이 갈라집니다. 태풍이 일어나고 해일이 일어나고 자연재해로 인해서 수많은 탄식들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전혀 다른 모습으로 지금 피조물 세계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피조물들이 이렇게 탄식하고 고통당한 이유는 성경에서 볼 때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피조물조차 탄식 가운데 오늘 21절 말씀을 보면 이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광의 자유를 이루기를 소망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피조물들이 소망하고 학수고대하며 하나님 기다리는 그 영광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사야서 11장 6절에 나옵니다. 이사야서 11장 6절에서 9절 말씀을 보면 이 피조물들이 학수고대한 하나님 그 세계, 그 소망, 그 영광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우리 유명한 말씀이죠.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이가 <clears throat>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 장난하며 젖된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라. 여러분, 이 말씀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더 이상 이 세계는, 더 이상 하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소망의 영광이 가득 찬 세계는 약육강식의 세계가 아닙니다. 피조물조차 약자와 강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안식과 화평을 이루며 조화롭게 살아갑니다. 어느 땅에 있는 생물이든 무생물이든 모든 피조물들이 지금 이사야서 11장 6절에서 9절에 나오는 이 말씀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 영광의 모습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느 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바로 9절 말씀, 11장 9절을 보면, 이사야서 11장 9절을 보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물이 바다에 넘치는 것처럼 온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넘쳐서 여호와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며 돌아올 때라고 말합니다. 새 사람, 옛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이 충만할 때 이 피조물도 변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이때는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입니다. 재림하셔서 우리에게 온전한 구원, 우리의 육신까지 구원시키는 온전한 구원이 일어날 때입니다. 그리고 이 날은 이제 곧 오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언제 올지 모른다고 말하면서 예수님이 늦게 올 거야 라고, 또는 예수님이 언제 곧 올 거라고 말하면서도 예수님이 오시는 것에 깨어있으며 기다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곧 오십니다. 때가 너무나 악합니다. 세상을 보면 그 재앙의 징조가 너무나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팔 소리와 함께 이 땅에 오실 때 이 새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는 자연 만물의 신음과 탄식 소리가 가득 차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득 차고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피조물들이 고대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가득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 말씀을 읽어야 되고 말씀을 공부해야만 합니다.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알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죄와 썩어지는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두 번째로 나오는 탄식은 성도의 탄식입니다. 우리 23절 말씀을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라고 나옵니다. 방금 읽었던 말씀에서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말합니다. 한마디로 우리 자체가 성령으로 처음 익은 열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슬픔과 아픔과 고난이 사라질 줄 알았는데 여전히 우리에게는 고난이 남아 있습니다. 아픔이 남아 있습니다. 때로는 육체의 질병으로 몸이 힘들 때도 있고 사업 문제, 경제 문제, 직장 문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갈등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마음과 몸이 지쳐가고 때로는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는가에 대해 의구심이 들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만 믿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평안과 기쁨이 넘칠 줄 알았는데 우리에게는 여전히 힘들고 지치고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자꾸 우리 삶 속에 쳇바퀴 돌듯 나타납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몸이 아직 속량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몸이 완전한 구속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유케 됐고 하나님의 구속을 받았지만 우리는 아직까지도 우리의 영혼은 우리 육신 가운데, 우리 몸 가운데 갇혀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구원받은 성도라 할지라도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는 탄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길 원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길 원하는데 조금만 긴장감을 놓치고 깨어있지 못한다면 육신은 죄의 법을 섬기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뿐만 아니라 그 믿음의 선배였던 2000년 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을 너무 사랑한다라고 말했고 내가 죽기까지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했던 베드로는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습니다.
복음을 두고 전 세계를 누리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선포했던 바울 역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라고 탄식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육신에 갇혀서 세상의 가치관, 제 영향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짓게 될 경우 우리는 자책하죠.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왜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내가 이것을 잠깐 놓쳤을까? 왜 깜빡했을까? 그뿐만 아닙니다. 조그만 몸이 삐그덕거리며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허리야 라고 탄식하면서 하나님 왜 저를 이렇게 아프게 하시나요? 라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단 한 명도 빠짐없이 탄식하며 살아갑니다. 부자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지위가 높든 낮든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탄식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과 믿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여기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바로 18절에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는 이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는 겁니다. 믿지 않은 사람들은 이 고난이 다가올 때 어떻게 해서든 벗어나고자 발버둥 칩니다. 여러 가지 노력을 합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수많은 것들을 타협하면서 죄를 짓고 또한 그것을 벗어나기 위해서 자신의 힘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결국에 자신의 힘으로 해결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그들은 자포자기합니다. 포기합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지금 당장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인내합니다. 왜냐하면 인내는 연단은 소망을 이뤄내기 때문입니다. 그 소망이 뭡니까? 장차 나타날 영광입니다. 지금 고난이 나를 정금같이 나오도록 단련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소망 되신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면, 우리 주 예수님께서 다시 온다면 우리의 몸은 그 영광의 모습, 예수님의 형상을 온전히 닮아 있는 그 영광의 모습이 될 것이라는 그 믿음을 붙잡고 이 땅에 걸어가야 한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과 세상 사람의 차이입니다. 저에게는 인생의 좌우명이라고 할 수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씀이고요. 늘 묵상하고 기억하는 말씀입니다. 바로 욥기서 23장 10절 말씀입니다. 나의 가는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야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리고 나서 그 뒤의 내용을 보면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돌이키랴. 그 마음 가운데 하시고자 하신 일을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제 삶 가운데 어떤 폭풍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앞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지금 단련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금같이 나오도록 하나님께서 저를 두들기고 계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 링컨은 매 순간마다 시편 23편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남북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 전쟁에서 불리한 가운데 그 패배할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있었을 때에도 그는 푸른 초장이든 아골 골짜기든 어디로 가든지 늘 하나님만 붙잡고 그 길을 걸어가겠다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말씀을 붙잡고 세상의 광야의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바울은 우리의 소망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즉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보이지 않는 소망은 무엇입니까? 바로 천국에서 완전한 모습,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뀌는 그 영광스러운 모습이 바로 보이지 않는 소망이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짧게 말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고 천국이 우리의 소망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야만 합니다. 천국의 소망을 품고 표대를 향해 달려나가야만 합니다. 이제 곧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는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까지 구속받아서 완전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본문에 나오는 탄식은 성령의 탄식입니다. 26절 말씀입니다. 중요한 말씀이니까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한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십니다. 말씀을 보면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을 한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성령님의 탄식은 성도들의 탄식과 차원이 다릅니다. 성도들의 탄식은 육신에 갇혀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못하고 제 법을 따르는 것에 대한 탄식이지만, 성령님의 탄식은 우리의 탄식을 멈추게 해주시는 탄식입니다. 천국에서 온전한 형상을 드러내는 우리의 소망을 이루어주시는 탄식입니다. 성령님은 지금 우리를 위해 지금 이 순간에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모를 때 27절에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십니다. 또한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생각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신다는 사실은 너무나 놀라운 은혜이자 큰 사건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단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제물로 내어주셨습니다.
성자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인간의 몸으로 직접 오셨고 우리의 모든 죄와 연약함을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성령님은, 우리 성령 하나님은 탄식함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소망 가운데 이끌어주시고 그 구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발걸음에 힘이 되어주고 계십니다. 결국 성령 하나님의 탄식으로, 성령 하나님의 간구하심으로 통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지나 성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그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성령님의 탄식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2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29절에 하나님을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셨고 30절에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성령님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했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결국 성령님의 탄식은 우리에게 큰 축복이 되고 놀라운 사건이 되고 소망이 됩니다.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서 다시 타락 이전의 세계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고, 성도들은 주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몸을 구속하시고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가진 영화로운 존재가 될 것에 대한 소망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탄식은 이러한 소망을 우리를 위해 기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실제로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선을 이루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해 예비한 장래와 영광은 너무나 확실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친히 계획하셨고 친히 이루고 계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태초부터 우리를 미리 아셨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성령님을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영화로운 존재가 되도록 태초 전부터 계획하셨고, 그리고 우리를 때가 되니까 이 땅에 심으셨고 때가 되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형제 중 맏아들이 됐다고 말합니다. 맏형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순간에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그 영화로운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부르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온전히 반응해야만 합니다. 현재의 고난 속에서 우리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는 그 성령님을 의지하며 장래의 영광을 바라봐야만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만 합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은 이 18절의 말씀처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는 이 말씀을 굳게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반응하며 하나님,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내가 지금 연약해서 쓰러진다 할지라도 때로 내가 이 길을 걸어갈 때 나도 모르게 쓰러지게 되는 일이 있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소망 되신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겠습니다. 나를 위해 지금 이 순간에도 탄식하며 기도하시고 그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지시는 그 성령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내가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라고 그런 고백하는 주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나의 영혼의 귀를 열어주셔서 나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고 계시는 그 성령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이 땅에 그 미래에서야 영광의 소망, 하나님이 나의 소망이 되신다라고 고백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썩어가는 것들에 대해서 썩어지는 것을 바라보며 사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영광의 삶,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피조물들이 우리를 통해서 이 땅이 회복되는 것을 소망합니다. 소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광된 자로서 이 땅에 살아가서 그 피조물의 소망을 이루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통로가 되게 해주십시오. 주님, 속히 오시옵소서. 우리의 몸을 구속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 속히 오셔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까지 내가 주님만을 끝까지 붙잡고 나아가겠습니다라고 우리 이 시간 다시 한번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